네. 네. 그래서 모창도 잘하잖아요. 모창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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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줘. 들려줘. <laughs> 민경훈 해야겠죠? 맞을 수 네. 없죠. 네. 민경훈님. 어떤 노래로 할까요? 밀경훈이죠밀경훈 아, 네. 서예 혹시 아, 반주. 민경훈이요? 아, 즉흥적으로 네. 가능한 반주 있을까요? 버즈 노래 중에? 화로회, 화로회. 즉흥 아, 어려워하시는데. 아, 아, 눈 즉흥이야. 그냥. 즉흥을 원래 더 잘하신다는 준우의. <laughs> 곡을 형이 곡을 알려줘야 즉흥을 해줄 아 가시의 가시 가시? 나는 그 겁쟁이? 어. 네. 겁쟁이? 어네 겁쟁이 한번 겁쟁이 <놀람> 한번지 그냥 그냥 그, 한줄 무한주로 그래. 할게요 아, 네, 네. <laughs> 아, 네. 어? 날 사랑해줘요 날 너무 잘해요. 아니, 민훈씨 언제 아는 형님도 아, 끝나고 셨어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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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까지 아. 했던 거 중에 제일 똑같았어요. 아, 진짜 진짜 너무 잘잘 챔피언 듣고 싶어 아, 예. 아, 챔피언? 챔피언? 그, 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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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... 전... 할 수준 않은 게 많았는데 아, 그 동안 그 동안 보여주지 못했어. 실수다, 진짜, 네, 진짜. 네, 진짜, 진짜. 진짜 대박. <목소리> 오늘 진짜. 오늘 <laughs> 터진다. 오늘 <laughs> 아, 터진다. 아좀더 아끼려고 어, 그랬는데 네. 앞에 여기 아, 스태프분들도 다 네. 터졌어요. 네. 아, 네. 네. 아, 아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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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여기서 질수 없.